자, 안녕하세요. 서정박철우입니다. 오늘은 어, 매화가지를 그릴 때 굵은 가지를 한번 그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붓을 깨끗이 빤 상태에서 자, 끝에만 살짝 뭉쳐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끝에만 살짝 뭉쳐 가지고, 자, 다시, 자, 이 상태에서 자, 하여튼 여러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굵은 가지를 이렇게 한번 그린다 생각해 보시고, 자, 자, 여기서 다시 이런 상태에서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자, 자, 이렇게 공간이 나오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옹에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고, 자, 다시 또 같은 방법으로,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자, 굵은 가지 그리는 방법이에요. 자, 다시, 자, 이쪽에서 나가도 되고 이쪽에서 나가도 되고요. 자, 여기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자, 다시 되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도 한 번 더, 자, 자, 굵은 가지 그리는 방법입니다. 다시 또 연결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쪽에다 다시, 자, 먹을 끝에 뭉쳐서, 자, 다시 자, 이 상태가 되면은 다시 여기서 자, 또 굵은 가지, 자, 굵은 가지 또 연결. 자, 여기서 또, 자, 요거보다는 조금 가, 가늘게 또 자, 굵은 가지는 자, 요렇게 내려오다가 자, 다시 한번 갖다 붙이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이런 비백도 좀 나오면 좋고요. 자, 이런 비백 나오고 쭉쭉 다시, 자, 이렇게 비백이 클 때는 자, 다시 한번 옹이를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죠. 자, 여기도 옹이가 되고, 자, 이렇게도 옹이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매화가지를 굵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태점도 어, 굵으면은 작고 크면은 작고, 하여튼 어, 그 문이나 사군자는 같은 것이 반복이 되면은 그리, 아주 보기가 싫어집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가지를 하나 붙인다 생각하시면, 자, 다시 가지를 하나 붙여 볼게요. 여기서 갖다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가지를 하나 갖다 붙여도 됩니다. 자, 여기서 작은 가지가 이렇게 나가도 되고, 자, 또 가지. 자, 오늘은 굵은 가지를 그리는 방법에다가 어, 자꾸 가늘어지는 어, 가지를 붙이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굵은 가지 그리는 방법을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